응? 이거 순무 뜯을 건데? 종이. 순무 좋아하는 종이. 화났어? 화났어? 주지 말까? 순무 화났어요? 안 돼? 이거 싫어? 싫어. 아이고, 무서워요. 음, 순무. 안 줄게, 안 줄게. 안 줄게요. 어, 안 주는데 왜? 순무 안 줄게요. 어, 화났어요. 작게 잘라서 줄까? 응? 이거? 작게 잘라서 줄까요? <laughs> 음, 접어서 줄까요? 접어서 줄까요? 이건 괜찮아?